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가지고 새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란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새해 시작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살아가야 잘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따라서 애굽을 떠나 홍해까지 왔습니다. 홍해가 그런데 그 길을 막았습니다. 막고 있습니다. 건너갈 다리가 없고 배도 없습니다. 바로 왕의 대군대가 그들을 다시 포로로 잡기 위하여 쫓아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바로와의 군대와 이 홍해 사이에 큰 위기, 이 생명의 위기가 왔습니다. 어디로도 갈 곳이 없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홍해를 가르시고 바다의 길을 만드는 이 기적의 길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음을 체험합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 십육 절에 보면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기서 이 사건을 통해 길을 만드는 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보여주고 계십니다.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새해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길을 열어주세요. 우리가 갈 길을 열어주세요. 성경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에덴의 문이 닫히지요. 에덴에서 돌아갈 수가, 에덴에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몸 찢고 피 흘려 죽으심으로 에덴으로 갈 수 있는 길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신 것입니다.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는 담이었는데 주님께서 그 담을 이 십자가의 보혈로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대로가 열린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용서와 의의 길을 열어 놓으신 뿐만 아니라 주님 자신에게 이 용서와 의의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죄를 짓고 이 불의와 추악으로 버림받아 이 마땅한 우리들을 죄를 청산하시고 길을 열어 주셔서 예수님을 통하면 하나님 앞에 이 용서의 길, 의의 길을 열리, 열리고 주의 영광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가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육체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의 길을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 축복의 길이 되십니다. 에덴은 축복의 동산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것입니다. 수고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에덴에서 쫓겨난 이후 땅은 가시와 또 엉겅퀴를 내고 저주를 받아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는 비극의 땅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세계는 생존 경쟁의 터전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마에 피땀을 흘려야 먹고 사는 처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새해를 바라보며 어떻게 살아야 할, 할지 탄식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 새해 한국 경제가 좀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이 서민 생활이 더 부요해지고 양극화가 사라질까? 집값은 천정부지를 모르고 오르니 집 한 칸 마련할 수 있을까? 이런저런 근심 걱정이 많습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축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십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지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아담의 저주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높이 매달려서 몸 찢고 피를 흘리심으로 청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브라함의 복을 허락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섬기지 않고 사는 모든 일은 헛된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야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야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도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야훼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들에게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없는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은 잘 되는 것 같으나 안 됩니다. 성공하는 것 같으나 실패합니다. 부흥하는 것 같으나 그렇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나가면 안 되는 것 같으나 결국에는 잘 됩니다.
아멘.
실패하는 것 같으나 결국에 성공합니다.
아멘.
패배하는 것 같으나 나중에는 그것이 성공으로 변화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축복의 길이 되셔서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의 길이 되십니다. 사람은 모두 영원히 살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삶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해를 맞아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길을 개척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길을 찾아 헤매다가 고난을 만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길을 만드실 뿐만 아니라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무리 길을 잘 만들어 놓아도 인도해 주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더라도 어떻게 광야를 지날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중에 사도요 위대한 일꾼이었지만 그가 선교사를 하는 동안에 어디를 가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그와 동행하시고 그를 인도했습니다. 못 갈 곳은 못 가게 하시고 갈 곳은 가게 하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를 도와주시고 그와 함께 계셔서 사도 바울은 삼 차 선교여행을 무사히 마치고 유럽을 복음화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아니하시거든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예수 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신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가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마게도냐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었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바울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기 위하여 우리 곁에 와 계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오순절 이후부터 오늘날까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성령께서는 오순절 이후부터 계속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러면 우리는 인도하는 자가 없는 고아나 길 없는 나그네가 아닙니다. 항상 성령께서 함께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인정하고 성령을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며 항상 성령께서 길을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반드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주심으로 인도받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기 싫은 것은 하지 말라, 할 것은 하라는 소원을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안 된다, 하지 말라, 못한다 하더라도 내 마음속에 뜨거운 소원이 일어나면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일을 행하시는 야훼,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야훼, 그의 이름을 야훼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일은 야훼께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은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개인, 가정, 생활, 사회, 국가, 세계 모든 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일은 일을 하시는 하나님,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해야 성공할 수 있지 혼자 해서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일을 행하시기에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크고 비밀한 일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았는데 우리가 기도해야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말씀 팔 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말씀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 말씀 십일 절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팔십일 편 말씀에 보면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야훼 하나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길이 전혀 없는 곳에 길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일을 행하시는 자에 그것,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는 따라가는 도우미에 불과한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백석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면 내가 변해야 합니다.
아멘.
내가 변해야 세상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교회가 새롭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하면 우리는, 여러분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새해 성령의 도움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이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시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천이십일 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삶 속에 형통의 축복을 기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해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주시고 오늘도 또 변함없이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인도해 주시고 저들을, 우리 백석교회 모든 성도들을, 이 나라 이 백성을 하나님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새해 인도하시는 하나님 은혜 속에 참으로 형통의 길이 열리고 하나님의 보호 속에 아버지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 되는 축복된 새해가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승리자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